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삼만 달러 플러스 육 퍼센트, 이더리움 천팔백 달러 플러스 오 퍼센트, 리플 플러스 일 퍼센트, 에이다 폴리곤 라이트코인 플러스 육 퍼센트로 비트코인 상승 위주로 알트코인도 동시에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블랙록 현물 이티에프 신청하고 미국 금융사들 이디엑스엠 거래소 설립 호재, 거기에 파월 의장까지 하원의회 출석해서 코인에 긍정적인 발언이 나왔고요. 파월 의장 이번 하원의회에서 스테이블 코인 발언이 있었는데 하원의원들 최근 포커스 맞추고 있는 에스이씨 코인 증권 부류에 립서비스 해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대신에 비트코인이 강세장으로 진입하면서 어떤 뉴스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영향에 코인들도 상승한다 볼 수가 있는 거죠. 정영투가 유월 내내 이야기들이 비트코인 모아가는 과정이다 볼 수 있습니다. 하락 올 때마다 모아가야 된다고 이야기 드렸는데 이번 비트코인 상승에 수익 보신 가격들 축하드리고요. 비트코인 이번 상승에 숏포지션 백팔십 million, long short 포지션 합쳐서 이백이십팔 밀리언 청산되면서 가격이 크게 상승했고요. 삼만 이천 달러 전고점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이 정도 분위기 타며 위에 있는 삼만 이천 달러 숏포지션까지 청산시키려고 올라갈 수 있는 위치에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살짝 눌리면서 롱 포지션 청산시켰다가 쭉 끌어올릴 수가 있는 모습이죠. 비트코인 dominance 보면 에스이씨의 알트코인 증권 부류로 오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하고 비트코인의 독주는 지속이 되고 있고요. 비트코인 dominance만 봐서는 이천십구 년 유월 만 삼천 달러 고점까지 달려가는 모습으로 중간에 비트코인 dominance 약간 하락한다고 해도 비트코인 가격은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아직은 더 상승할 수 있는 폭이 존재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 상승 이후에는 알트 순환장 한 번 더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알트코인도 눈여겨보셔야 하는 구간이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제외한 알트코인 시총은 삼백 billion까지 하락했다가 저점 대비 팔 퍼센트 상승 수준입니다. 올해 일월 저점에서 지지받고 반등 온 거라서 이천십구 년 여기 알트코인 바닥일 때하고 비슷하게 움직일 가능성도 존재를 하고요. 알트코인이 비트코인 따라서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겠지만 다시 한번 바닥 retesting하고 그 다음에 제대로 된 반등 나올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를 합니다. 때문에 알트코인은 비트코인하고는 다르게 단타로 접근을 하셔야 되고요. 어느 정도 상승하면 익절해서 현금을 보존하는 게 알트코인 투자의 핵심이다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비트코인 말고 알트코인을 풀매수해버리면 이후에 비트코인 큰 상승할 때 제대로 된 수익을 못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전체적인 코인 청산되는 수준을 보면 알트코인 중에서도 상승세 좋을 코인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가장 많이 청산되었고 다음으로는 이더리움, 페페코인, 에프엘엠, 비트코인 캐시, 수이코인, 라이트코인 순서이고요. 리플, 솔라나, 도지코인은 본격적으로 청산 물량 늘어나진 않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 전체적인 선물 청산 비중이 작고 비트코인 위주로 기관 선물 비중이 여전히 높은 상태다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구십구 선하고 하락 추세선 모두 뚫고 큰 상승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빨간색 하락 추세선 아래에서 유월 초 계속해서 하락하다가 블랙록 이티에프로 큰 반등이 나왔는데 비트코인 추가 상승 이어나가려면 삼만 이천 달러 여기 검색 찐 상승 추세선 위로 상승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이천십구 년에도 보면 하락 추세선 아래로 내려갔다가 비트코인 위주로 십일월 여기 구간 상승이 크게 했습니다. 이때도 비트코인만 상승이 컸고 알트코인들은 상승 주춤한 구간이었고요. 비트코인이 삼만 이천 달러 수준까지 상승 이후에 횡보하면서 여기 검은색 라인 위에서 자리를 잡아야지 추가적인 상승으로 사만 달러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만 달러 수준에서 이렇게 횡보를 해버리면 다시 한번 조정받는 것도 예상을 볼 수 있고요. 이 정도로 급하게 상승을 해버리면 단기에 큰 하락보다는 최소한 조정받고 한 번 더 올려줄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지만 비트코인 조정이 온다고 해도 매도해서는 안 되고 내년 반감기 블랙락 이티에프 호재, 그리고 미국 핵심 금융사 연합으로 해서 이디엑스엠 코인 거래소까지 설립이 되었기 때문에 호재는 확실하고 여전히 모아가는 구간이다 볼 수 있고요. 블랙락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에스이씨 응답 기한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입니다. 육 개월 이상 시간이 많이 남아있고 중간중간에 충분히 개미털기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분산해서 비트코인 모아가는 게 핵심일 듯 하고요. 비트코인 이렇게 플러스 오 퍼센트 상승하고 오른다고 풀매수해버리면 이후 하락장에 오히려 수익을 더 크게 못 보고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같은 상승장에 만약에 대출까지 해서 풀매수로 수익을 보면 좋을 수도 있지만 상승 오는 타이밍은 세력들이 개미들 다 털고 반등시키는 거라서 이후에 재하락 오면 개인들 멘탈 챙기기가 매우 어렵죠. 세력들은 개인들이 이 정도 구간에서 더 이상 못 버티고 던진다는 것을 매우 잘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설립된 이디엑스엠 거래소는 피델리티, 시타델, 미국 핵심 금융기업들이 만든 코인 거래소로 개인 투자는 불가능하고 기관 위주로 거래가 되고요. 거래 가능한 코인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네 가지만 거래가 되고 앞으로 여기 네 개 코인 기준으로 점차 늘려갈 가능성이 존재를 합니다. 기관들이 이렇게 직접 코인 거래소 만든다는 것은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거래소 못 믿고 자체적으로 운영하겠다는 걸로 여기 있는 네 가지 코인은 당장이라도 미국 월가에서 밀어주는 코인이라는 거죠. 라이트코인은 업비트에서 삭제되어서 원화마켓 이용은 불가능하지만 비트코인 캐시는 가장 큰 수혜 받으면서 플러스 이십이 퍼센트 상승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전에도 이천십칠 년 반감기 차트 언급드렸듯이 반감기 가기 전 여기 두 번이나 큰 하락 나오고 나서 본격적인 상승으로 이어졌고요. 특히나 이천십칠 년 여기 구간 지속적인 상승으로 삼월에 삼 주 연속 하락을 했는데 이천십칠 년 일월 저점까지 폭락 오면서 개미들이 완전히 털었다 볼 수 있습니다. 개인들은 웬만해서는 이런 구간 몇 주 연속 상승 나오고 난 다음 마지막에 따라 타는 경우가 많은데 고점에서 사고 저점에서 매도하면서 큰 상승을 못 먹는 경우가 허다하고요. 내년 반감기나 비트코인 이티에프 호재 상승 트리거는 완벽하기 때문에 분산으로 대응하시면서 멘탈 챙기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연준 파월 의장 하원 금융위원회 출석해서 주요한 발언을 했고요. 유월 연준 회의하고 같이 두 번 더 금리 올릴 수 있다. 인플레이션율 이 퍼센트까지 내려와야 되고 완전히 물가 리스크에서 벗어난 것이 아니다 이야기를 했고요. 파월 의장 발언 있고 난 다음 비트코인은 숏포지션 청산이 더 되면서 상승했지만 테슬라, 엔비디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 상승을 잘하던 테크 반도체주들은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거기에 이 분기 실적 시즌으로 유월 말부터 본격 진입을 하는데 연준 오 점 이오 퍼센트 고금리 영향받는 기간이기 때문에 실적 또한 나쁘게 나올 가능성 존재를 하고요. 특히 유월 이십일 발표된 페덱스 이 분기 어닝을 보면 대표적인 물류회사인데도 매출은 이십일 점 구 billion으로 시장 예상보다 낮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주당 순이익은 어닝 비트했지만 인플레이션율 상승에 따른 가격 인상으로 충성 고객이나 단골이 많아서 서비스 비용 증가를 해도 이용하는 고객은 있었다는 거고요. 대신에 매출을 보면 작년 유월부터 계속해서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billion 정점 찍고 이제는 이십일 점 구 billion까지 감소를 했고요. 비싸도 이용하는 고객은 있지만 이전만큼 페덱스 많이 이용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순이익도 작년 유월과 비교해서는 육 점 팔 배에서 사 점 구 배로 낮아진 상태고요. 매출도 낮아지고 순이익도 긍정적인 수치는 아닌 거죠. 오 분기 연속 매출 감소에 주가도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미국 증시들 연준 금리 고점 찍으면서 주가 회복은 했지만 실질적으로 기업들 매출이 잘 안 나오고 있다는 거고요. 이후에 미국 기업들 실적 악화로 해서 연준 금리 인하로 주가 방어 해줄 수는 있지만 애플 정도 되는 기업이 폭락해야 금리 인하 멈추는 거고 그전에는 미국 증시 조정이 올 수가 있고요. 코인시장은 장기적인 호재로 회복은 있지만 미국 증시가 버텨주지 못하면 코인도 횡보로 이어질 가능성이 존재를 합니다. 특히나 알트코인 반등 이후 하락 올 때 미국 증시 영향이 매우 크고요. 그리고 파월 의장 하원 연설에서 나스닥 반도체 주식에게는 추가 금리 인상한다면서 부정적이었지만 코인에게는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결제 스테이블 코인을 돈 화폐로 보고 미국에서 강력한 역할을 할 거다. 코인 거래에 기반되는 스테이블 코인은 연준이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고 하고요. 거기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라이센스도 제공할 수 있다 이야기를 했는데 연준 입장에서는 달러 가치 공고히 하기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이 필수라고 했습니다. 테더나 서클사 같은 스테이블 코인 회사는 이천이십이 년 폭락장 거치면서 재무구조를 위험자산보다는 미국 국채 위주로 안전자산으로 변경을 해두었고요. 미국 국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회사이기 때문에 달러 가치 유지시키는데 매우 긍정적이고 그래서 연준도 스테이블 코인 거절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미국은 일본처럼 미국 국채 많이 보유한 세력들을 지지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